사람 좀 보게. 지금이 옛날하고 같아? 요즘 것들은 다 민감한 디지털 제품이.
밥 다 먹었습니다. 짜라란. 여기는 두 번째 임시 숙소인데 여기는 커플 두 분이서 사시는 집인데 너무 아기자기하고 약간 너무 좋아요. 저는 에어비앤비인데도 냉장고나 저장하는 자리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기 쓰면 된다라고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헉, 좋다. 집이 너무너무 귀엽고 그냥 완전 뭔가 작은데 화장실도 하나밖에 없고 한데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심지어 돈도 제가 7, 8일 정도 묵는데 80? 아닌데? 하여튼간 엄청 1박에 10만 원이 안 넘는 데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너무 잘 임시숙소를 골랐다. 임시숙소 여기서는 그냥 유튜브 편집만 하려고 여기를 구하고 사람들도 안 만나고 놀러 다니지 말고 그냥 편집을 계속 하자 했는데 유튜브 편집을 할 수가 없게 다운로드가 안 되는 거예요. 하면은 22시간 후에 2일 후에 완료됩니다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있는 와이파이 1층에 이게 공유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1층에 있는 게 좀 더 빠르게 되지 않을까. 2층 제 방은 저쪽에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밥 먹으면서도 계속 다운로드 받고 그래서 그냥 일단 여기다가 놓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혼자 또 떠든다고 10분이나 넘어버렸어요. 아무튼 잘 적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현재 불닭소스를 이용한 볶음밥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요 커피 맛있다 하니까 요걸로 또 사오시고 자기네들이 만든 거 먹어보라고 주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해먹었었는데 근데 너무 좋다고 그냥 뭐 쓰는 거냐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제가 그냥 만들어줄까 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요 햇반은 한국에서 했던 것처럼 1분씩만 돌려서 볶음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이 풀어줬습니다. 불닭소스를 2개를 넣어줍니다. 이거 좀 더 넣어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다가 관자를 넣고 이렇게 해서 랩을 씌워서 먹어보라고 해야겠습니다. 여기는 이거 어떻게 여기랑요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탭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쪽 얼굴은 따뜻하고 이쪽 얼굴은 시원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아무튼 이건 또 처음 봤어요. 좀 더 먹으라고 해주고 일단 저는 이 샌드위치부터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내 자리. 이거 샀어요. 여기가 내 자리. 여기는 위에는 더럽기도 하고 안 쓸 것 같고, 이거는 여기 있는 cutlery는 공용이라고 합니다. 빨래 삼성. 여기가 밥 먹어도 되는 곳. 여기가 냉장고. 여기가 내 칸. 오세요에서 김치를 산 기념으로 김치볶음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그냥 두 개 다 할까요? 얘랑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스다에 후라이팬을 환불하러 갑니다. 제가 후라이팬을 샀는데 저희 집이 인덕션이거든요. 근데 인덕션용이 아닌 거예요. 무서운 마음을 안고 환불하러 갑니다. 바람이 장난이 아니고요. 8시 2분이고요. 런던에 온 지 21일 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NI number. 이게 있으면 이제 일을 확실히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겠죠? 넘버도 왔고 이제는 잡을 구하고 친구들도 만들고 이제 진짜 런던을 좀 즐겨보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생각했을 때 매일매일 일상을 찍는 거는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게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전 원래도 집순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지금 생각하는 거로는 맨날 맨날 촬영하는 건 아니더라도 뭔가 한 테마를 가지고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그런 형식으로 유튜브를 운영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 오늘 하루 좀 다 정리되고 그러면 이제 제 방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생각 중이고요. 약간 일주일 동안 뭐 입었나 뭐 이런 거 이렇게 모아가지고 영상을 올려볼까 싶기도 합니다. 혹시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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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촬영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워홀을 온 만큼 이 2년을 정말 이렇게 알차게 보내고 싶거든요. 그게 막 여행이나 친구들 만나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저 스스로 돌아봤을 때 아, 나 유튜브도 열심히 했고 뭐 하여튼간 나한테 주어진 거는 열심히 했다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드는 워홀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뭔가 그런 식으로 유튜브 컨텐츠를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빠가 저한테 해주신 말씀이 아쉬운 사람이 얘기를 해야 된다. 구독하고 좋아요 해달라고 말을 좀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었거든요. 그런 의미로 <laughs> 혹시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안녕.